샬롬! 오늘은 사순절 3일차입니다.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1장 7절에서 11절입니다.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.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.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. 아멘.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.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입니다. 오늘 읽은 말씀은 세례를 받으시다입니다. 세례 전과 세례 후의 내 삶과 내 신앙의 변화는 무엇인가요? 묵상하며 여러분의 묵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